오늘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로 팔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학생들을 담당하면서 뭐 사역을 하다 보면 가끔 학생들이 질문을 하곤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데 예수님이 없던 시기에 구약의 백성들은 어떻게 구약을 받았냐 하는 질문입니다. 어, 이 질문에 대해 사람들은 제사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를 열심히 드렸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죄를 사하는 행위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제사를 통해 구원을 받았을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틀리, 엄밀히 말하면 틀렸습니다. 구약의 백성들은 제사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구약의 백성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언약을 계속해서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언약이야말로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 이유도 하나님의 약속, 특별히 언약에 관련된 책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언약 속에 거하는 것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유일한 구원의 자격이 됩니다. 오늘 세례 요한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기를 쓰고 난지 팔 일밖에 되지 않은 그 남자아이의 표피를, 성기 표피를 잘라야만 했을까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유일한, 거의 유일한 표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뭘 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있는 자들만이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는 사상이 온 성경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물론 신약 이후의 시대이지만 우리 역시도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는다고 말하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틀렸습니다. 우리 역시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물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성경의 말마처럼 우리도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언약 안에 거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에게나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은 무엇입니까? 성경에는 일곱 가지의 언약이 순차적으로 나옵니다. 첫 번째 언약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드시고 아담에게 네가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래하지 않으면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은 너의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창조주고 너는 내 피조물이다. 하신 것이 첫 번째 창조 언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그 언약을 지키지 못했죠. 그러면 언약은 파기되었어야 하는데 하나님은 그 언약을 새롭게 지으십니다. 무엇이냐면 어, 여자의 후손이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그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그래서 이 새로운 은혜의 언약을 통해서 아담은 정녕 죽으리라 하였지만 죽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노아 언약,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 언약, 십계명으로 알려진 모세 언약, 다윗 언약, 그리고 예레미야서에 드러난 새 언약까지 약 일곱 개의 언약이 성경의 줄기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언약의 핵심은 뭐냐면 너희가 내 언약을 지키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를 구원해낼 것이다. 그리고 복도 줄 것이라고 약속하죠. 그러나 반면에 너희가 내 백성이 되기를 지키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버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언약의 내용을 어, 특별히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게 바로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너희가 내 백성이 된다는 것은 이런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것이다. 유일신 신앙을 지키는 것이고 우상숭배하지 않는 것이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며 이웃들과 부모들에게는 이렇게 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사는 삶이라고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이 언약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사를 보내고 선지자를 보내지만 그래도 그들은 지키지 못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로마와 수많은 나라들의 나라를 빼앗기게 되죠. 그러나 이 언약이 여전히 은혜의 언약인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지키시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끝까지 구원하시기 위해 늘 새로운 언약을 주시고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언약이 파기된 상황에서도 여호와께 돌아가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말한 다음에 힘써 여호와를 백성이 되기 위한 자격들을 알아가자가 아니라 그 자격이 없어도 다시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기억하고 배우고 돌아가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언약을 계속 보다 보면은 아, 인간이 지킬 수 없는 이 언약 가운데 마지막 새 언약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새 언약은 무엇이냐? 너희가 내 언약을 지킬 수 없는 피조물이라는 것을 안다. 그래서 내가 마침내 역사의 종지부를 찍는 너희를 반드시 구원할, 실패할 수 없는 언약을 세울 것이다 라는 게 예레미야서에 드러난 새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새 언약은 바로 예수님의 피와 살로 세우는 새 언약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살과 피, 즉 빵과 포도주를 나눠주시며 이것은 내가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즉 신약은 그동안 구약에 있던 모든 이들이 지킬 수 없던 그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킬 수 있다는 하나님의 선포인 것입니다.
구약의 사사들은 실패했지만, 구약의 선지자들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화시키는 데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제사장이자 완전한 제물로서 제사를 드리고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삼겠다는 것. 즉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언약의 완성이셨습니다. 즉 이 예수님의 나심은 특별히 누가복음에서 몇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수많은 언약을 통하여서 오래 참으셨고 일하여 오셨고 하나님만이 구원의 유일한 원동력임을 보여주는 것이 종지부를 찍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를 보내겠다는 약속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일 장을 보시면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의 등장이지만 다소 그의 등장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도 오십칠 절부터 팔십 절까지 왜 이 세례 요한의 나 태어남에 대해서 이렇게 길게 설명할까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메시아가 다시 오게 될 것이라는 정말 굳게 믿음과 정말 오랜 시간 기다려왔고, 이 메시아가 오기 전에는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올 것이라는 믿음 역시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성경이 이 세례 요한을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이것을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생각하게 됐냐면, 아, 드디어 새 언약을 완성시키실 메시아가 오시는구나라는 기대감에 가득 차게 되었던 것이죠. 즉 오늘 이 누가복음 일 장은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계시하셨다는 신호탄이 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탄생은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드디어 시행하시기로 시작하셨다는 신호탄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새 언약과 이 제가 앞에 말씀드린 이 서론들은 오늘 말씀 칠십삼 절에서 칠십오 절을 한번 보시면 바로 하나님께서 그 언약, 아브라함 때로부터 다윗 때로부터 준비한 계획의 마침표가 또 칠십팔 절에 보면 세례 요한으로 인하여서 돋는 해처럼 떠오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은 이 앞서 말한 모든 언약의 내용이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님으로 인해 마침내 실현될 것이라는 부푼 기대감과 약속에 대한 확신으로 똘똘 뭉쳐서 이 말씀을 읽고 찬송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할 자로서 그 길을 시작하게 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칠십칠 절의 말씀에 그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죄사함을 얻게 할 것이라는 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요한이 나타났을 때 사람들은 얼마나 기쁘고 행복했겠습니까? 요한은 그는 쇠해야겠고 예수님은 흥하여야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요한의 태어남은 예수님을 빛으로 비추고 밝히는 놀라운 신호탄이 된 것입니다. 이런 기대감으로 이 본문을 읽을 수 있지만 과연 우리는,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본문을 어떻게 적용하고 받을 수 있을까요?
어, 특별히 요한이라는 인물을 또 하나님의 언약의 완성이라는 본문을 우리의 삶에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오늘 요한에 더불어 요한의 부모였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에서부터 우리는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부모의 행동에 대해서도 조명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의 오심을 굳게 믿고 행동한 사람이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사람이었죠. 조금 더 현대인의 말로 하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이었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굳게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행동이 위대했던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다른 사람들을 놀랍게 하고 두렵게 하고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벳은 이 아이가 태어나서 가지게 될 어떤 삶의 방향성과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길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의 아이의 이름을 전통과 위배되게 요한이라고 짓습니다. 많은 친척들과 가족들은 의아해합니다. 전통대로 지어야 할 것인데, 이스라엘의 전통대로 지어야 할 것인데 왜 요한이라고 지을까? 그때 입이 닫혀있던 사가랴에게도 물어보죠. 그랬더니 그는 서판에 동일하게 요한이라고 씁니다. 이 일을 보고 사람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특별히 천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계시를 받은 자들이었고, 이 옆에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모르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 아, 이들에게 뭔가 있구나, 하나님의 계시가 뭔가 살아있구나, 이들이 이렇게 굳게 행동하는 이유는, 이들이 이렇게 담대하게 행동하는 이유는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하는 것이겠구나 라면서 두려워하고 이 말들을 전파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말을 다른 말로 말하자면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계시를 본 사람들이었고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의 가족들과 친족들은 계시를 어렴풋이 알고 볼 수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볼 수 없었던 계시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약속의 확실한, 확실함을 경험한 사람들이 말씀 앞에서 완강한 태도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었고 특별히 예수님의 오심을 비추는 세례 요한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에 완성된 계시를 이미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완강하게 믿고 굳건하게 믿으며 사람들 앞에서 그 단호한 태도를 보여주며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그분이 심판하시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이고 그 모든 사람들을 부활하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아간다면 우리의 가족들은, 우리의 친족들은, 많은 사람들은 아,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행동할까 하면서 그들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성경을 그들의 눈으로 볼 수 있는, 말하자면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이 세상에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세례 요한이 흥할수록, 쇠할수록 예수님이 흥하였던 것처럼, 세례 요한이 노력할수록 예수님이 드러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 역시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이 될수록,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 될수록 우리를 통해 다시 오실 예수님의 삶에 빛나는 바로 그런 세례 요한과 같은 삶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며 저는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의 삶이 누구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장 먼저 느낄 수 있는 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세상이고 좌절하고 절망할 것 같은 세상이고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혼탁한 세상이지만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의 일하심의 그 태동을 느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대감과 두근거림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바로 이 세상에서 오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슴 깊이 느끼고 두려워하며 즐거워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 두려움과 그 기대감과 그 떨림을 굳건한 행동과 말씀 앞에 선 행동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그 빛으로 예수님을 비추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